네 신부의 세상살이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 홍성계 스테파노 신부가 함께합니다.
참 예수님, 내 신부의 세상살이 한 권의 책을 읽어드리는 홍성계 스테파노 신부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눌 책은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사도적 공고를 책으로 엮은 사랑의 기쁨, 영어로는 The Joy of Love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책은 성요셉 대축일 이천십육 년 삼월 십육일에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서명하시고 발표하셨습니다. 저는 삼 장을 건너뛰고 사 장에서 혼인의 사랑을 통해 성경의 말씀을 토대로 혼인성사 안에서 완성된 사랑에 대해 나눔을 갖겠습니다. 제사 장은 화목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 우리가 노력할 수 있는 사랑에 대한 묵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사도 바울의 그 유명한, 어, 사랑의 찬가, 고린토 전서 십삼 장, 특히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에 나오는 사랑에 대한 성찰과 묵상으로 혼인의 사랑에 대한 제사 장을 시작하십니다. 바오로 사도가 이야기하는 이 사랑이 우리가 가정생활에서 날마다 체험하고 갖고 가야 하는 사랑의 의미를 잘 드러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구십일 항부터 구십이 항은 사랑은 참고 기다립니다. 참고 기다린다는 것은 충동적으로 또는 공격적으로 행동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하며, 교황님께서는 참고 기다리는 법을 배워야 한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많은 부부들이 참지 못하고 부부 사이에 또 자녀와 관계에서 불화와 갈등을 초래하는 경우를 숱하게 보고 있습니다. 교황님께서는 또한 다른 사람들의 권리를 똑같이 있는 그대로 존중해 줘야 된다는 것을 깨닫고 참고 기다릴 수 있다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연민이나 동정이 없으면 참고 기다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구십삼 항부터 구십사 항은 사랑은 친절합니다.
친절하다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혜택을 주고 도움이 된다는 것이며 곧 다른 사람을 섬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교황님께서는 사랑은 말보다 행동에서 더 드러난다는 로욜라 이냐시오 성인의 말을 인용하면서 친절한 사랑은 내어줌의 행복을, 보답을 요청하지 않고 오로지 내어주고 섬기는 데서 오는 기쁨을 위해 자신을 아낌없이 바치는 행위에 숭고하고 장엄함을 체험해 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마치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당신의 생명을 우리에게 나눠주신 것과 같은 맥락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구십오 항부터 구십육 항은 사랑은 시기하지 않습니다. 시기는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으로 인한 슬픔의 한 형태로서 타인 행복을 위해 관심을 쏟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복지에만 관심을 씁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과 개인적 면담을 해보면 타인과 자신을 비교하여 스스로를 비하거나 낙담하고 시기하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하지만 참된 사랑은 다른 사람의 성취를 소중히 여길 뿐만 아니라 시기심 또는 질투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해줍니다. 교황님께서 나아가 시기하지 않는 참된 사랑은 어떤 사람은 지나치게 많이 소유하고 어떤 사람은 지나치게 적게 소유하는 불의를 배격해 준다고 지적합니다. 구십칠 항부터 구십팔 항은 사랑은 뽐내지 않고 교만하지 않습니다. 뽐내지 않는다는 것은 거만하지 않고 잘난 체 하지 않는다는 것을 뜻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자신에 관해 지나치게 많은 말을 삼갈 뿐 아니라 보다 다른 사람들에게 초점을 맞춥니다. 교만하지 않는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 앞에서 으스대지 않은 것이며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알기 때문에 스스로 중요하다고 여깁니다. 하지만 실제로 우리를 중요하게 만드는 것은 많이 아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이해하고 관심을 보이고 약한 이를 포용하는 사랑이라고 교황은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사랑을 위해서 우리의 교만을 치유하고 겸손을 키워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구십구 항부터 백 항까지는 사랑은 무례하지 않습니다. 무례하지 않는 것은 온화하고 사려 깊다는 뜻이며 사랑은 다른 이를 고통스럽게 하는 것을 싫어한다. 사랑이 깊어질수록 다른 사람의 자유를 더 존중하고 다른 사람이 마음을 열 때까지 더 기다립니다.
다른 사람들과 진정한 만남을 하려면 친절함이 있어야 합니다. 친절함은 자신의 한계를 넘어보도록 다른 사람들에게 인내하고 그들과 협력하게 해줍니다. 무례하지 않고 친절함을 드러내는 사람은 편안하고 힘이 되고 위로와 격려가 되는 말을 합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이와 관련된 예수님의 말씀을 보기로 제시하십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이 절에 얘야 용기를 내어라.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 네 믿음이 참으로 크구나. 마르코복음 오 장 사십일 절 일어나라. 루카복음 칠 장 오십 절 평안히 가거라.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두려워하지 말라. 가정에서 서로에게 말을 건네는 방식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그 온화함을 본받고 배워야 한다고 교황님께서는 재차 강조하십니다. 저는 사 장 구십일 항부터 백 항까지 나눔을 가졌습니다. 백일 항부터 혼인 사랑에 대한 더 구체적인 내용이 있고 백이십 항부터는 지금까지 묵상한 사도 바울의 사랑의 찬가를 토대로 부부의 사랑의 특징을 언급합니다. 부부 사랑의 성장은, 즉 부부 사랑은 혼인성사의 은총으로 거룩해지고 풍요롭게 되고 빛을 발하는 사랑입니다. 우정의 따뜻함과 에로틱한 격정이 결부된 영적이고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이 사랑은 감정과 욕정에 가려하는 그 이후에도 지속되는 사랑입니다. 이 사랑은 십자가 희생에서 절정에 이르는 그리스도와 인류가 깨지지 않는 계약을 반영합니다. 혼인성사로 부부는 서로 하나님의 모습을 반영합니다. 그리고 또한 부부의 사랑은 또한 한계를 지닌 인간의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혼인은 자녀 출산만을 목적으로 제정된 것이 아니기에 혼인의 사랑은 성-, 더 성장하고 성숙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랑은 부부의 결합 안에서 모든 것을 포용하며 서로 끊임없이 존경하는 가운데 모든 것을 공유합니다. 사목헌장 사십구 장의 구 항에 어, 더 명확히 이 부부에 대해서, 이 혼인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부부가 자유로이 서로 자기 자신을 내주고 이를 다정한 마음과 행동으로 드러내도록 이끌어주며 부부의 온 삶이 스며듭니다. 이것이 혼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저는 Marriage Encounter에서 중요시하는 대화에 대한 내용이 백삼십육에서 백사십일 항에 언급되어 있어서 이 부분을 특별히, 음, Marriage Encounter 활동하는 부부들이라든가 많은 또 가정의 부부들에게, 어, 전하고 싶습니다. 특별히 Marriage Encounter에서는 이제 대화를 중요시하는데 이 책에서 백삼십육 항에 대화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대화는 혼인과 가정생활에서 사랑을 체험하고 표현하며 촉진하는 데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교황님께서는 몇 가지 방법을 제안하십니다. 우선, 우선 함께, 함께 시간을 내야 합니다. 그 시간이 소중한 시간이 되려면 상대의 말을 인내하며 주의 깊게 경청할 수 있어야 합니다. 부부간의 대화는 대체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배우자는 자신의 아픔과 갈등과 분노와 희망과 꿈을 알아주기 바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화할 때 상대방의 말이나 생각을 결코 함부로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상대방의 생각을 이해하고 상대방의 관심을 대화의 출발점으로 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교황님께서는 더 나아가 늘 열린 마음을 지녀야 한다고 강조하십니다. 내 생각에 사로잡혀 있지 않고 오히려 내 생각을 바꾸어 키워야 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일치는 획일성이 아니라 다양성 안의 일치라고 강조하십니다. 당연히 부부가 모르는 부부가 서로 만나서 결혼생활을 하다 보면 많은 부분 충돌이 있고 성격 차이, 의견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사랑이라는 그런 맥락 안에서 어, 다양성이라는 일치 안에서 우리는 어, 좀 넓은 시야 안에서 부부에 대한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백육십사 항부터 백육십사 항은 정말 그 부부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이 책에서 주고 있는데요. 영어 타이틀은 The Transformation of Love, 예, 사랑의 변화, 뭐 사랑의 변형이라고 예, 해석을 합니다. 시간 흐르면서 부부는 젊을 때처럼 강력한 성적 욕구에 끌리거나 서로에게 속해 있다는 즐거움을 맛보지 못합니다. 하지만 부부는 그래도 여전히 삶의 모든 것을 공유, 공유하는 동반자입니다. 그래서 혼인 때의 약속을 어, 갱신할 필요가 있습니다. 때로는 해결할 수 없는 갈등과 정서적 혼란을 겪기도 하지만 부부는 서로 사랑하고 삶을 함께하고 용서하며 계속 살겠다는 결심을 날마다 새롭게 하는 가운데 죽음이 두 사람을 갈라놓을 때까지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랑은 성령께 기도하지 않고는 성령의 은총과 초자연적 도움 없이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에미 Marriage Encounter에서는 특별히 이 사랑에 대해서 이런 표현을 씁니다. 사랑은 결심입니다. 어쩌면은 처음 시작한 사랑이 계속 이어지기 위해서는 매번 날마다 또 다른 결심을 해야지만이 그 사랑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여러 가지 사랑 형태를 늘 구현해 가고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한 가지 사랑의 유형에 치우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시작이 어떻게 되었든 간에 최종적으로 우리는 모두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불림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transformation, 즉 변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순수하고 충실한 그분을 닮은 완전한 사랑으로 변모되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과 사랑의 합의를 이루는 것이 참 진리이며 지상에서 우리의 삶의 목적일 것입니다. 오늘 네 신부의 세상살이 한 권의 책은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사도적 권고 Apostolic Exhortations, 사랑의 기쁨, 또 Joy of Love였습니다. 감사합니다.